산책할까?
어, 깜짝이야.
해병아, 산책 가야지. 산책 가야지. 해병아, 나가자. 나가지. 산책 가야지. 해병아, 산책 가자.
<laughs> 산책할까? 밖에 나갈까? 알았어, 밖에 나가자.
가자. 목줄에. 해병 가자. 목줄에 가자. 나가자. 산책할까? 산책할까?
그러면 산책 갈까? 산책 갈까? 나갈까? 가자. 나가자. 알았어. 알았어, 나가자. 나가자. 목줄에.
산책할까?
어, 깜짝이야.
산책할까? 해병 산책할래? 나가자.
해병, 무슨 소리 했는지 알아? 무슨 말 했는지 알겠어? 무슨 얘기 했는지 알겠어, 해병아? 아빠 무슨 얘기 할게?
산책할까?
나가. 산책하자.
나가? <laughs> 나갈까, 해병? 알았어, 나가자. 잠깐 기다려. 나가자. 알았어, 나가자.